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그러면은 학습 목표를 어떤 식으로 제시를 하느냐. 먼저 A, audience예요. 기업 강사 후보자분들이에요. 여기 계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기업 강의를 준비하시는 기업 강사 후보자분들이라면 먼저 audience, 기업 강사 후보자분들이 안녕하세요. 월천 기업교육 강사 나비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기업 강사님들께서 강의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하지만은 잘 언급하지 않으시는 학습 목표와 관련된 얘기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꽤 유명하신 강사님들께서도 강의를 할 때 이 학습 목표를 제시하지 않은 상태에서 강의를 진행하는 경우를 몇 번 봤습니다. 이 학습 목표가 왜 중요하냐면은 학습 목표를 제시했을 경우 교육생분들은 아, 이번 시간에는 나는 저 내용을 가져가면 되겠구나 라고 이른바 선행 오거나이저 현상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강의를 하실 때에는 학습자들 대상으로 이 학습 목표를 제시하는 게 강사에게는 꼭 필요한 강의 전개 방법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바로 이 학습 목표를 어떻게 우리 교육생들한테 제시해야 되는지 우리 나방에 가서 더 자세한 내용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비쌤과 하는 공부방 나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네, 나방은 바로 나비쌤과 하는 공부방을 줄여서 나방이라고 합니다. 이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는 ABCD 이론이라는 학습 목표를 작성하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이 ABCD 이론을 적용해서 우리 기업 강사진들 본인만의 효과적인 학습 목표를 작성할 수 있다 라는 이 학습 목표를 가지고 지금부터 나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를 왜 만들어야 하느냐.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 강의의 교육 과정은 명확하게 이 강의를 듣고 나면, 이 교육을 내가 이수하게 되면은 학습자 입장에서 나는 무엇을 획득할 것인가, 나는 무엇을 얻어갈 수 있는지에 대한 명확한 아웃풋 이미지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 강의 시간을 듣고 난 다음에 나는 이것을 가져가면 되구나 라는 생각을 학습자들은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교육 심리학 이론 중에 하나인 선행 오거나이저입니다. 이 선행 오거나이저와 관련된 내용은 여기 위에 지금 올라가 있죠. 여기 화면을 클릭하시면은 선행 오거나이저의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학습자 입장에서 교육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거를 가져가십시오 라고 강사 입장에서 제시해 주는 거, 교육하기 전에 먼저 얘기해 주는 거, 이게 바로 학습 목표이고요. 이 학습 목표를 작성하실 때 우리 기업 강사님들께서는 반드시 ABCD 룰에 의거해서 학습 목표를 작성을 해 주시고 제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 ABCD 룰은 교육학자인 메이거가 주창한 내용으로서 학습 목표를 작성할 때 A, Audience, 누구인지, 그 학습 목표의 주체가 누구인지, 그리고 B, Behavior Performance, 교육이 끝나고 난 다음에, 강의를 듣고 난 다음에 학습자들에게 강사가 기대하는 또는 기대되는 성과물은 무엇인지, 바로 behavior이고요. C가 바로 Condition, 이러이러한 조건 하에, 즉 학습자에게 주어진 조건, 자원의 모습, 이런 것들이 바로 Condition 항목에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D, Degree는 수행 기준, 즉 이러이러한 성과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평가를 할 것인지에 대한 그 평가 기준이 바로 이 degree입니다. 바로 ABCD 룰에 의거해서 여러분들께서 학습 목표를 작성하시고 학습 목표를 우리 교육생분들에게 제시를 해 주셔야 되는데, 제가 이 ABCD 룰에 의거해서 작성된 학습 목표를 샘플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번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BCD, A. Audience, B. Behavior, C. Condition, D. Degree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은 학습 목표를 어떤 식으로 제시를 하느냐? 먼저 A, Audience예요. 기업 강사 후보자분들이, 여기 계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기업 강의를 준비하시는 기업 강사 후보자분들이라면 먼저 audience, 기업 강사 후보자분들이, 그 다음에 B가 뭐가 될까요? 작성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성취 행동이 나와야 되겠죠. 행용동사로 작성할 수 있어야 된다. 그 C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어떠어떠한 조건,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렸죠. 나비쌤의 지도하에 개인별 노트북 혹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이, 시트지, 이러이러한 조건이다. 나비쌤, 저의 지도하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개인별 노트북 혹은 여러분들 집에 있는 A4 용지랄지 이러한 시트지의 컨디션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D가 뭘까요? Degree, 평가 기준. 강의 종료 시까지 기초학습 설계안을, 즉 나비쌤인 저 입장에서는 강의가 끝날 때까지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기초학습 설계안을 저는 평가 기준으로 잡겠다. 이걸 정리해보면 뭐가 될까요? 기업 강사 후보자분들이 나비쌤의 지도하에 개인별 노트북 혹은 시트지에 강의 종료 시까지 기초학습 설계안을 작성할 수 있다. 이게 바로 ABCD 룰에 의거한 학습 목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우리 기업 강사님들께서는 항상 강의하기 전에 우리 학습자분들에게 제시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학습 목표를 제시하셨으면은 이제 강사 입장에서 이 학습 목표를 학습자분들이 달성하게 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학습의 흐름을 이끌어 갈 것인가. 그게 바로 학습 내용의 계열화라고 얘기를 하죠. 학습 내용의 계열화는 여기 나와 있듯이 학습 목표를, 아까 제시해드린 학습 목표를 학습자가, 교육생분들이 가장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도록 강사 입장에서 이러이런 식으로 내용을 배치해 놓는 거, 내용을 이렇게 계열화해 놓는 거, 이거를 바로 학습 내용의 계열화라고 얘기를 하고 이거를 학습 코스맵이라고 또 얘기를 합니다. 학습의 코스맵 제가 하나 샘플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학습의 코스맵이에요. 학습자들이 각각의 내용, 생각의 변화, 행동의 변화, 성과의 창출이라는 이 흐름 안에서 어떤 내용, 어떠한 흐름으로 학습이 이루어지게 될 건지 강사 입장에서 이러한 학습의 계열을 하나의 코스 형태로 만들어 놓는다 그러면은 교육생, 학습자분들 입장에서는 이번 시간에 이런 내용을 배우는구나, 다음 시간에는 이런 내용을 학습하게 되는 거구나 라는 형태로 학습의 준비를 할 수 있게 되고요. 이러한 학습 목표와 학습 코스맵을 한 장으로 요약해 놓는 것, 그게 바로 강의 계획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강의 계획서 안에는 먼저 학습 목표가 제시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 운영할 것인지에 대한 운영 개요가 들어가고, 그리고 학습 코스맵, 주요 학습 흐름이 되겠죠. 이런 내용을 간단하게 이렇게 적시해 놓는 거, 이거를 바로 강의 계획서라고 얘기를 하고, 이 강의 계획서 한 장으로 우리 기업 강사님들께서 본인이 맡으신 강의 주제에 대한 본인의 생각, 그리고 본인의 강의 흐름을 정리해 놓는다 그러면은 우리 기업 강사님들께서 강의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그리고 자신감 있게 강의를 진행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기까지 나방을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업 강사님들 학습 목표를 어떻게 제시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학습 목표에 의거해서 어떻게 학습 코스 맵을 잡아야 되는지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학습 목표를 제시할 때 ABCD 룰 기억나시죠? A 뭐였었죠? 바로 Audience, 학습 대상자가. B가 뭐였었죠? Behavior, 어떠한 행동을. C가 Condition, 어떠한 조건 하에. D가 Degree, 이 정도 수준까지 도달해야 된다. ABCD 룰에 의거해서 학습 목표를 제시하고요. 그리고 그 학습 목표를 어떻게 달성할 것인지 교수자, 우리 강사님들 입장에서 어떻게 학습을 진행해 갈 것인지 학습 코스맵도 여러분들이 강의하시기 전에 만들어 놓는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실패하지 않는 기업 강의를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봅니다. 이번 영상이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됐다 그러면 아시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하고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이 노란색의 메모가 제가 강의 준비하기 전에 어떻게 강의를 하겠다라는 학습 코스맵 메모지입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보물창고 같은 거죠. 짜자자자. <laughs>